2026년형 KGM 토레스 EVX 픽업은 전통적인 SUV의 강인함과 전동화, 시대의 정숙함을 동시에 갖춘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전기 픽업 트럭입니다. KGM이 토레스를 기반으로 만든 이 픽업은 단순히 SUV의 파생 모델을 넘어서 전기차 시장에서 본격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전략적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EV 전용 플랫폼이 아닌 만큼 구조적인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지만 KGM은 독자적인 설계를 통해 이 모델을 단단하고 실용적인 전기 픽업으로 완성시켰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2026 토레스 EVX 픽업은 강인함과 미래적인 분위기를 절묘하게 조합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기존의 토레스 EVX SUV와 유사한 디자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픽업 트럭의 무게감을 더해 새롭게 재해석되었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와 수직형 DRL은 정제된 인상을 주며 전면부 그릴 부분은 막혀있는 형태로 전기차 특유의 심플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프론트 범퍼는 더욱 강인하고 두툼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오프로드에서도 충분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는 픽업 특유의 long wheelbase 구조로 안정감을 강조하면서도 black wheel arch 몰딩과 사이드 스텝이 SUV와의 차별점을 만들어냅니다. 도어 핸들은 바디 일체형으로 통일감을 주며 전기차 특유의 aerodynamic 라인도 고려되었습니다. 20인치 블랙아웃 휠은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스타일을 뽐내는 요소로 작용하고 후면부는 픽업 전용으로 제작된 rear lamp와 tailgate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토레스 EVX라는 전용 레터링이 tailgate 중앙에 큼직하게 새겨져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적재 공간은 KGM이 특히 공들인 부분으로 기존 중형 픽업 트럭 대비 넓고 실용적인 적재함을 제공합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방수 방진 처리가 되어 있어 아웃도어 활동, 캠핑, 레저 용도로도 적합하며 220V 외부 전력 공급 기능도 갖추고 있어 전기 캠핑 장비나 전동 공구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hard tonneau 커버와 sliding track 시스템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토레스 EVX 픽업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공존하는 인테리어 구성을 자랑합니다. 대시보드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된 dual wide screen 구조로 KGM 특유의 직관적이고 간결한 UI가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steering wheel은 D컷 형태로 그립감이 우수하며 고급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는 버튼 최소화를 통해 깔끔함을 유지하면서도 공조 기능은 별도의 터치 패널로 분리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기어 knob는 전자식 다이얼 형태로 변경되었으며 중앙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착좌감이 뛰어나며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성인이 앉기에 충분한 legroom과 headroom을 제공하며 뒷좌석 열선 기능도 기본 제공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 공간을 한층 더 개방감 있게 만들어주며 프리미엄 인피니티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뛰어난 오디오 품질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KGM은 EVX 픽업에 최신 ADAS 기능을 대거 적용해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행 중 안정성과 편의성을 모두 챙겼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단일 모터 후륜구동 모델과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로 구성되며 기본 후륜구동 모델은 약 204마력, 34.7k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은 약 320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60km/m 이상의 토크를 자랑하며 제로백은 약 6.2초로 측정되어 픽업트럭 중에서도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KGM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73 치미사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1회 충전 시 후륜 모델은 최대 480km, 듀얼 모터 모델은 약 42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는 다소 낮지만 내구성과 안전성 면에서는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국내 충전 인프라를 고려해 DC 급속 충전 시 30분 이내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하부에는 고강성 스틸 프레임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 시 차체 비틀림을 최소화하고 오프로드 서스펜션 튜닝이 적용된 덕분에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towing 능력은 약 2300kg, 일반적인 트레일러나 캠핑 트레일러를 견인하기에 충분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성능은 일상적인 사용뿐만 아니라 레저, 상업용 용도로도 폭넓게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후륜구동 기본 모델이 약 4,290만 원부터 시작되며 듀얼 모터 AWD 모델은 옵션 포함 시 최대 5,200만 원 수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GM은 정부 보조금 및 지자체 보조금을 감안할 때 약 3천만 원 중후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하도록 설계하고 있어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포지셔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KGM은 8년 또는 16만 km의 배터리 보증, 5년 또는 10만 km의 일반 보증을 제공해 장기적인 유지관리 비용 부담을 줄였습니다. 2026 KGM 토레스 EVX 픽업은 KGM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존재감을 되찾기 위한 승부수라 할 수 있습니다. SUV와 픽업의 장점을 결합하고 전기차의 미래 지향적 기술을 바탕으로 실용성과 성능을 겸비한 이 차량은 단순히 디자인이 멋진 전기 픽업을 넘어 실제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섬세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기아 EV9 픽업, 테슬라 사이버트럭, 리비안 R1T 등과 비교했을 때도 절대 뒤지지 않는 성능과 실내 품질을 제공하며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소비자들에게 매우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